낚시의, 낚시에 의한, 낚시를 위한 상구네 여행사.
상구네 여행사.
반갑습니다, 여러분. 상구네 여행사의 대표 이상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사 조남수입니다.
어, 저희가 일 회 여러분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뭐 꽝을 쳤지만 그래서 오늘 저희가 꽝을 치지 않으려고 좀 멀리 왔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가 여러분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은 바로 사천입니다. 사천!
사천.
햇, 햇빛, 아 햇빛, 선글라스.
아,
태양이 비한. 근데 제가 오늘 사천으로 왔는데 일단 뭐 맛집 탐방은 우리 조이사가 맡았고, 예, 어 준비,
아, 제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번에 물고기를 못 먹었기 때문에 점심은 메뉴는 비밀이지만 물고기로.
그지? 예, 낚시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밤에 사천 배낚시,
배? 선상?
밤에, 그치?
아, 그럼 나 전문이잖아.
선상 전문, 바, 바다 전문.
아, 아, 피디님 오늘 다 고기 드실 수 있습니다.
오, 어종을 제가 알기로는 볼락으로 알고 있어요.
어종이 혹시 뭐죠? 아, 이만한 거?
이, 이만한 거라니.
아, 아, 난 빅게임이라고.
이, 지금 볼락 나오면
그럼 난 파이팅 벨트 왜 챙겨왔는데?
파이팅 챙겼어?
어, 어,
볼락 잡으려고 파이팅 매트 챙겼어?
어.
자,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준비는 좀 만발의 준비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둘이 조금 실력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좀 낚시 초고수를 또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아, 이분 제가 좀 경건하게 불러야 돼요.
아, 초고수야?
초고수, 아. 초고수. 상구네 여행사의 첫 번째 연예인 게스트. 아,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피부 미남 선발대회 최우수상 개그맨 조윤호 씨를 소개합니다. 야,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피부미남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당황하지 않고 울 때를 빡! 끝! 개그맨 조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작년에 피싱티비에서 이 멘트 그대로 했는데 이것도 안 바뀌네요.
이거는 뭐 바뀔 수가 없는 게 저를 보시는 분들은 항상 예, 저에게는 그 유행어를 원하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게 됩니다.
네. 어,
왜냐면은 오늘 저를 섭외하신 이유도 그거 때문에 섭외하신 거 아니에요?
어떤 것 때문에요?
유행어.
어, 낚시를 잘하신다고 해서 섭외.
낚시는 둘째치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마 광고가 안 붙나 보죠? 이 저 프로그램에. 제 또 인지도를 이용해서 광고도 좀 한번 붙여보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예. 맞죠?
네, 여러분 그 개그맨 조윤호 씨가 네, 뭐 낚시 관련돼 있는 용품에서 조윤호 씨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사 년 계약에 이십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삼 점 삼 퍼센트는
어, 떼겠습니다!
아, 뛰어야지. <laughs> 네, 아무튼 우리 까치, 어, 까치가 오늘 또 이제 준비를, 맛집을 또 준비를 해놨다고 하는데, 저희가 우리 사천에 왔으니까 상군의 여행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뭐 낚시를 위한 여행사다라고는 말을 하지만 낚시가 오늘 밤이기 때문에 낮에 먼저 저희가 좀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이 장소가 사천에서 되게 뜻깊은 장소라고 합니다.
어, 왜요?
여기가 이순신 장군 아시죠?
어이구, 모르는 분이 어디 있어요?
음.
거북선도 아시죠?
알죠?
거북선이 이 장소에서 첫 출항을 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사천해전, 사천해전이 벌어졌대요.
와.
그 사천해전에서 거북선이 첫 출항한 장소가 이 장소라고 합니다.
와.
야, 똑똑해, 똑똑해.
어, 나 몰라, 몰랐던 부분인데, 와, 너무
어.
이 정도 내 이사잖아.
전기 왔어, 지금.
그리고 지금, 지금 우리 까치가 얘기한, 예, 얘기한 이곳이 또 몇 킬로나 지금 보시면 이 해안을 따라서, 해안을 따라서 무지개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어? 빨주노초 파남보. 어, 그러네요?
예, 빨주노초 파란보, 빨주노초 파란보. 그래서 여기가 무지개 해안도로예요. 해안도로. 이 해안도로가 사천에 오면 무조건 가야 하는 데이트 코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아,
예,
아,
아.
좀 빨주노초 파란보 무지개 딱 해안도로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아까 보니까 또 여자가 이렇게 여자분 한 분이 남자 손을 잡고 막 이렇게 막 공냥공냥 하더라고.
바다가 펼쳐져 있고.
너무 좋더라고. 어,
아.
오,
아무튼 그런 코스로 굉장히 유, 유명해요, 여기가. 하여튼 보여드릴 곳이 너무 많습니다. 오다 보니까 막 케이블카 막 이런 것도 있고요.
케이블카?
어, 아, 그 나는 케이블카는 못 타.
어, 한번 구경하고 싶다.
아,
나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난 탈래.
나도.
그 다 일단 아, 까치가 맛집을 하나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막 맛집은 근데 막 사람 엄청 많고 그러지 않아?
아, 그거 생각 못했다.
<laughs> 생각을 못.
아. 아, 그래도 맛집은 가야죠. 사람 많아도 가야죠.
그지?
여기까지 왔는데.
사천이었으면 사천 음식을 먹어야지.
그럼요. 네.
그 맛집으로 여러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의, 낚시에 의한, 낚시를 위한 상구네 여행사.
상군의 여행사. 어우, 맛있겠는데?
오, 오,
오!
오,
내가 준비했어.
오. 예, 예약을 다 해놨구나.
와.
어,
상표 안 나오게 뒤집어서 한번 뒤집어.
음, 어, 꼬막.
어, 감사합니다.
꼬막, 꼬막. 음, 맛있다.
와, 이거 조림 국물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와. 와.
구이를.
갈치가 졸여지는 사이에 구이를 먹는 건가 봐.
음. 음.
혹시 고소공포증 같은 거 있으시면 지금 식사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왜, 왜, 왜?
케이블카 이제 저희 이제 타러 갈 건데, 네,
케, 케이블카요?
아,
케이블카가 있어요, 사천에?
네,
여수랑 헷갈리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나 안 탈래.
그 밑에가 뚫려 있거든요.
아우.
오, 재밌겠다.
아, 너무 싫어. 아, 씨.
어, 진짜 찐이십니까?
아, 나 진짜 너무 싫어요. 그냥 나는, 어우.
안 깨지나 이거?
높은 거, 자, 높은 거 자체도 무슨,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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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진짜.
안 깨지나?
아,
조금 금간 것 같기도 한데?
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높은 데서 이게 일곱 살 땐가? 한 이 층 높이에서 내가 떨어져 본 적은 없는데, 진짜 그냥 싫어요. 아우, 진짜. 거제대교 타고 그냥 왔으면은 여기 차 타고 나 여기 기다렸으면 됐잖아.
이게 내가 아까 보니까
그럼 편도로 끊고, 어? 편도로 끊고 여기서 태워서 내가 가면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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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씨. 어. 아, 나는 고소공포증 때문에 진짜 너무 싫어. 겁이 많아서.
나도 있는데.
아까 그게 죽방렴이네, 죽방렴.
턱살이라고 했나 내가?
응.
그래, 이렇게 해서 물고기 잡는 건, 아, 와, 똑똑해, 똑똑해.
고려시대.
브이자형으로.
어, 이렇게 넓게, 예, 넓게 사각으로 양쪽으로 이제 나무를 다 박아서 물고기들이 물살에 떠내려 오면서 다른 데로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그쪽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좁아지면서 결국에는 그 모서리 부분에 동그란 공간을 만들어서 그 안에 물고기가 들어간 다음에 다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약간 통발 같은 원리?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고려시대 때부터 내려오는 전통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
가시죠.
어,
사천은 참 볼 게 많아. 자, 이제 또 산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몇 미터 정도 되지? 산, 산이? 높이가?
어, 이제 왠지 좀 조용,
그 삼, 삼 몇 미터 되는지는 밑에 자막으로.
어, 진짜.
어, 이제 꼭, <laughs> 어, 되게 높네요.
나 봐야지? 오! 생각보다 높네.
어, 꼭 이제 윤혼네 여행사 같아.
윤호의 브이아이피 여행사.
<laughs>
그런 느낌? 저런 좀 저렴한 그런 거는, 아니, 저거는 여행사가 아니고 그냥 소풍. 소풍 정도.
아, 그, 그 저번에 쏘가리 갔는데, 아, 진짜 못하더라고요, 낚시.
피크닉. 음. 아, 이게 잘하는 척. 그러니까 겉멋이 너무 많이 들었어.
네.
낚시하는 거 보면은 겉멋 들어서 촥, 촥, 요런 것만 연습한 것 같아. 요런 것만. 아, 그리고
그래서 이사님도 그때 그러셨잖아요.
네, 제가 거기에 인터뷰를 했는데, 네, 낚시, 낚시하는 법만 배운 것 같다고.
아, 진짜? 아, 그냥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야.
손만 잡는다고.
그 겉멋 든 애들.
네.
쇠 갈리는 소리 아니에요, 이거.
예, 뭘, 뭘, 뭘 잡는다고 했지, 아까 전에? 아, 뭐라고 했는데. 까먹었네.
몰라.
볼락 잡는다고, 볼락?
네, 오늘 볼락.
몰라.
오, 오늘 오셨어야 돼요, 그 피디님이.
아니 근데 오늘 오셨어요. 근데 그분도 이거 밑에 보이는 케이블카 타고 싶다고 했는데 상구 때문에 밑에 안 보이는 케이블카를 그 피디님이 같이 또 타가지고
진짜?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이기적이고 얘가 자기중심적이고, 그러니까 뭐 배려하는 그런 게 없어. 그러니까 단체 생활을 좀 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개그맨 생활을 했잖아요. 아, 아 개그맨 생활할 때 그랬지. 전화 오네? 상군데? 어이!
형, 어. 우리 여기서 탄 거 아니야?
어?
여기서 탄 건데 안 열린다고.
여기는 중간이고 여기가 이, 이 번이라고 치면 우리 삼 번으로 올라가야 돼.
왜?
산 위로 올라가야 돼. 산 위로.
전, 전망대에서 한번 내리고 그리고 다시 또 타야 돼.
어. 전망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야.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진짜 얘기를 아까는 여기서 타고 갔다 오면 왕복 끝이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가 중간이었던 거야. 우리 탔던 곳이 중간이고 저기 이제 산 위 올라가면은 기가 막힌 경치를 볼 수 있어.
처음부터 그 얘기를 해줘야지. 나는 여기서 내, 그런 똥 마려워!
내가 내가 왜 얘기해? 네가 얘기해야지. 나는 게스트야. 네가 알려줘야지. 응.
아무리 일을 오늘 못했어도 낚시를 잘하면 끝나는 거야.
아, 인정.
어, 인정.
오.
너보다 많이 잡는다. 그럼 다음 아이는 여기가 이사고 이제 네가 이제 말단 직원이 되는 거지.
그럼 어차피 지금은 내가 직급이 더 높은 거지?
지금은 네가 반말해도 돼.
아, 어 반갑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저희가 예, 이제 오늘 사천에 와서 밤에 볼락을 낚으러 갑니다. 볼락. 예, 저희가 아시다시피 일 회 뭐 상구네 여행사가 오픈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일 회 쏘가리 꽝 쳤기 때문에, 예, 그래서 볼락은 아마 예, 나올 때까지 꼭 나와주겠지?
아이고.
네, 오늘 만약에 오늘도 빵이면 내일 아침에도 배 타야지.
다음 배 예약해야지 바로.
어.
난 스케줄 있는데?
형 스킬 없잖아요.
나 있어. 나영석 형이랑 그 미팅하기로 했는데?
나 염석?
나염석 형.
아, 나 염석. 또 나영석 그 피디 나염석 씨.
아, 나염석 형이라고 있어. 응.
어. 지금 사실 저희가 볼락을 가렸습니다, 여러분. 볼락! 예? 이 남의 건 볼락! 근데 채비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낚싯대만 갖고 왔어.
투망 아니야, 오늘?
투망 아니야.
통발 그러면.
아, 형 통발도 아니야.
어? 나 통발밖에 못하는데.
어? 그러면 형은 통발만 할 수 있고 여기는 족대질만 할 수 있고.
나는 근데
이게 무슨 낚시 여행사야. <laughs> 여러분, 아무튼 저희가 아, 오늘 배를 타고 밤에 볼락을 잡으러 출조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오늘은 꼭 여러분들께 예, 예쁜 예쁜 아주 예쁘 예쁘고 큰 볼락을 꼭 보여드릴 수 있게, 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내가 센터에 서야 되는데 얘가 왜 센터야?
낚시의, 낚시에 의한, 낚시를 위한 상구네 여행사.
상구네 여행사.
출발합니다! 가자!
낚싯대 빨리 갖다 주지. 아,
저분은 채비도 안 하고 지금 인터뷰만 해.
아이, 형!
어, 예.
아니, 채비 우리가 지금 다 형 거 해주고 있고 계속 뭐 카메라 있고 이, 막 열심히 카메라 찍는 척해요.
예.
우리만 일 시키고.
윤은 요거 끼워드리면 되나?
아, 빨리 좀 알려줘.
뭐지?
아이, 잠깐만. 아, 이거 반칙이잖아.
오, 오, 잡았잖아.
아니, 고기가 끝까지 올라왔는데 모지라 그랬잖아. 지금 잡혔는지 몰랐잖아.
아니야, 알았어. 어우, 이거 손맛이 진짜 예술이야.
잠깐만. 사장님, 지금 잡으신 겁니까? 아, 피디님.
응. 방금 봤나요? One kill? 한 번에? 제가 여기 피싱티비에 온 이유가 사실은 그 상구 대표가 낚시를 못해서 고기 좀 잡아주라고 해갖고 제가 온 거예요.
와.
왜냐면은 제가 없으면 고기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다른 분들이 항상 잡은 거를 어, 우리가 빌려서 찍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상구네 여행사의 첫 고기는 제가 잡은 거네요.
상구네 행사잖아, 이게. 왜 네가 잡어. 야, 웜도, 웜도 이런 거 끼고 잡았네.
그러면 실력이 좋은데 어떡해.
이거 섀도우웜을.
편집해, 편집 그거.
야.
근데 봤지? 한 번 던지고 첫 처음 던지고.
근데 너 고기가 다 올라와가지고 선미 앞에 저기 고기가 올라온데 주 입질인지 몰랐잖아.
그게 아니라 내, 내가 왜 그랬냐면 너가 여기 대표잖아.
아이.
창피할까봐.
야.
피디님, 그리고 아시죠? 우리 그 상구네 여행사 대표님은 지금 오늘 처음 온 어, 조윤호님 채비를 하나도 안 도와드리고 본인 것만 하고 올라갔습니다. 저는 보셨...
어, 여기서 나왔다.
어, 어 제가 더 조금 더 큽니다.
아, 여기
이거는 볼락 아니라. 볼락이고, 이거는 쏨뱅이.
쏨뱅이에요?
근데 쏨뱅이 잡고 싶어서 던진 거야.
아, 이게 쏨뱅이에요, 이게?
어.
내 애럭인 줄 알았어.
대상어는 아니네요.
응.
선장님,
근데 보셨죠?
어디 잡아요?
저는 윤호 형 채비 다 해드리고 던진 겁니다.
요 물 받아라 들어온 거 아, 맞습니다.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고기 옵니다.
흠집들이 있어서 낚시줄이 이렇게 안 풀려요. 이렇게 걸려요, 여기에 이렇게 자꾸. 아, 진짜로 이게 이렇게 걸리면은 이렇게 안 풀리니까 가라앉기 힘드네. 여기가 이게 까칠까칠한 게 있어요, 여기. 까져가지고. 응. 안 풀리네.
아.
안, 안 풀리니까 바닥 찍기가 힘드네, 나는.
이게 안 풀려요. 잘 얘가 걸려요. 여기서 껄껄껄껄한 게 있잖아요. 여기 까진 게 낙줄이 걸려가지고 풀려야 되는데 탁 던지면 그냥 끝.
어, 이거 그러면 이거는 누구 드리면 되나요? 그랬더니 이걸 꼭 윤호 형을 드려야 된다고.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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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상구 대표.
아, 봐봐. 이게 지금 하자가 있잖아, 진짜로.
아, 그러면 아, 상구 대표가 아,
와, 소름 돋는다. 복수하는 거야, 나 지금.
아,
전년, 전년도에 내가 우승했다고?
아,
야비하다, 좀. 아, 나 진짜 저렇게 안 봤는데.
일부러 이상한 거를.
안 풀리니까.
그러네.
릴이 안 풀린다니까?
제가 그럼 저번에 쏘가리 못 잡은 것도 혹시 상, 상구 대표가 또 뭔가에 장치를 해놓은 건가?
본드 칠하던데? 그 릴에다가 본드 같은 거 막 이렇게 하던데?
아, 아,
그리고 그 저 웜에다 파스 뿌리고.
와.
어, 오, 오, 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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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어, 아, 빠졌다. 야, 빠졌다. 다시 해야지, 빨리. 오, 아깝다.
진짜였어요, 진짜였어요.
오, 아깝다.
안녕하세요, 조현수 씨. 소문 듣고 왔습니다.
예, 예.
이쪽에서 입질을 받으셨다고.
여기 없어요.
예? 없어요?
여기는
방금 힛, 힛 이런 소리 듣고 왔는데 제가?
아니, 히릿, 히릿.
아, 힐이.
아, 왜 일로 왔어, 얘.
이제 제가 조현우 씨가 이제 잡은 걸 봤으니까. 예. 제가 진, 진짜, 진짜인지 거짓인지. 저 사람이 나오고, 야, 상구 이상해, 온 것 같아, 온 것 같아. 항상 바위 밑에 뭐, 밑바닥 이런 데 걸렸었거든요.
아, 이런 데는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와야 되는데 이상구 이런 애랑 같이 와가지고 조금. 에? 어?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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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이, 입질하는데 왜 때려? <laughs> 진짜 얘는 심보가 굉장하다.
아, 고기를 잡았는데 건드렸어? <laughs> 대박이야.
자, 입질, 입질, 히트, 히트. 드디어 히트!
오.
이게, 아, 너무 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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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끊어지, 라인 끊어지, 라인 끊어지. 오씨. 어, 트, 트럭 불러지. 오. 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와. 상구네 여행사에서 상구가 잡은 첫 고기입니다. 여러분. 예. 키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취직한다고?
키스시.
얼굴만 한데요?
아. 여러분, 이만합니다. 아, 진짜 볼락은 맞는데요. 너무 작은 <laughs> 애기예요.
엄청 큰 거 잡았네.
어, 그럼 이 정도는 잡아야지.
우와.
볼락 낚시 잡다 그러지.
저번에 쏘가리 갔을 때 잡은 것보다 더 열 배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그때 엄청 큰 거 아시죠? 피디님들. 네. 그죠? 아, 빨리 놔줘야겠다. 아니, 피디님들! 어? 아니, 저 잡았다니까요. 나 안 찍어줘? 나 안 찍어준다고. 피디님, 나, 나도 잡았다니까요? 어? 나 잡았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나를 못 믿으면, 에? 근데 이 정도도, 그거, 이거 저 방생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음.
이 정도도, 아, 괜찮습니까?
히트! H I T 히트! 아, 드랙 막 풀린다 이거. Giant trevally 지티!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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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야! 와. Giant trevally H I T 히트! 아, 눈 보세요. 영롱한 이 눈.
오, 히트. 히트. 응, 히트. 와, 근데 이게 계속 몇 번 빠져서 이번에 또 빠질까봐 걱정되네.
좀 빨리, 좀 빨리 가봐야지. 좀 빨리 가봐야 돼.
어떻게 뜰채?
오우, 어. 와, 알벤.
아, 보셨습니까?
와. 좋다, 좋다, 좋다. 사이즈 좋다. 야, 이게 오늘 여행, 여행 겸 낚시 겸 상구네 여행사 오늘 진짜 야무졌다. 아, 상구네 여행사 저희가 직접 잡은 고기로, 네, 오늘의 대상어종은 볼락이었고요. 사천에서, 네, 사천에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뭐 일단은 우리 윤호 씨 오늘 직원으로 들어왔는데, 어, 어때요?
뭐 지금 이제 된 거예요?
아니, 들어왔었는데, 에?
예, 예. 예.
사람이 지금, 에?
죄송합니다. 진짜.
자꾸 발, 발 뒤로 디밀지 마요.
근데 사실 피싱티비 그 고위직 분들도 저를 원하세요, 사실은. 예, 그건 백 퍼센트 맞습니다. 네, 이제 제 그 출연료가, 제 출연료 때문에 부담되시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많이 좀 내려놓을 테니까 함께 이제 앞으로 진행하는 걸로 삼 회부터. 저는 그래서 오늘 낚시를 하고 나서 다음에는 좀 가족이랑 같이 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까지 들었어요.
아,
너무 즐거웠고, 예, 풍경도 아름답고, 사천 꼭 다시 올 겁니다.
여러분 아무튼 저희 상구네 여행사 이 화는 경상남도 사천에서 진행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습니까? 그리고 또 이렇게 직원이 오늘은 또 잘리겠지만, 예,
아, 오늘 잘리나요?
약간 피부 결이 나랑 좀 안 맞아요. 아. 네, 그리고 또 뭐 아무튼 아무튼 수고해주신 조윤우 씨께 또 박수 드리고 앞으로 또 저희 또 피싱티비 상구네 여행사 많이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는 안 봐요, 이제.
<laughs> 왜?
아니, 제가 안 나오는데 왜 안 봐요?
가실 때 모자는 반납 꼭 해주셔야 돼요.
아, 이거 지금 뺏어야 돼. 음, 음, 뭐야? 지금, 지금 나이 지금 나도 내가 나를 안 보이지만 내가 보기엔 지금 한 열대 살씩은 늙은 것 같아 지금.
제 지금 모자 벗기자마자 제 스타일리스트가 지금 밖에서 인상 쓰는 거 지금 안 보이세요?
아무튼 자 마지막으로 그래도 우리 상구네 여행사 이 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예. 까치는 어떻게?
아, 너무 오늘 고기를 못 잡았지만 하지만 진짜 우리 윤호 형이랑 그리고 우리 사구구 대표님이랑 너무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상구네 여행사 크게 한번, 예, 구호 한번 외치면서, 예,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경상남도 사천에서 인사드렸습니다. 낚시에, 낚시에 의한, 낚시를 위한 상구네 여행사.
한국의 여행사.